솔직히 지금 시점에서 뭐 신규 진입해도 될까요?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제가 한 내용을 들었다면 이제 돌파에 대한 기준을 잡고 기다리거나 아니면 여기서 조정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진입을 고려를 해보는 거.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비비다가 이렇게 한번 내려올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완전히 돌파를 하거나 아니면 좀 저항을 받고 버티다가 눌림이 나왔을 때 뭐 그때 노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하고, 지금은 솔직히 매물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좀 아리까리하지 않나, 좀 위험하지 않나, 좀 애매하다라고 표현하는 게 조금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숏 치겠습니다 라고 하시는데, 저는 대세 상승장에서 롱을 치면 롱을 쳤지 숏을 그렇게 막 권장하지는 않습니다. 숏을 권장하지는 않아서 그런 부분들은 잘 참고하셔서 매매하시고요.